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저의 현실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런 자유롭고 환상적인 파라다이스를 꿈꿨던 것 같아요.
I pick up 깨졌고 그 꿈을 이루고 지쳐버린 가슴에
사집 앨범을 완-, 만들어 놓고 들어갔지만 그 안에 석 달 동안 생각하면서 사실 그 재즈 힙합이라는 장르, 물론 오랫동안 그 장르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만들고 했지만 그 장르를 할 시점에 대해서는 제가 결정하지 못했었어요. 그냥 막연하게 한 오십 대 중반 정도에 재즈 힙합을 해야겠다 라고 막연하게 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, 안에 있는 삼 개월이란 기간 동안 그 다음에 내가 가야 될 음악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그 삼 개월이란 기간이 없었다면 정말 소리쳐봐는 오십오 살 정도에 <laughs> 나왔을 거예요. 근데 그 안에서 뭔가의 확신을 갖고 또 생각과 여러 가지 계획을 통해서 앞당겨진 거죠. 뭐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도 이런 험난한 그 세상에서 벗어나서 이제 환상같이 아름다운 그런 파라다이스로 거기서 살고 싶어 뭐 이런 거잖아요. 어찌 됐건 치료를 위해서 갔지만 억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, 병원에 입원을 했지만 거의 감옥 수준이었잖아요. 폐쇄병동이니까.
I pick up 깨졌고 그 꿈을 이루고 지쳐버린 가슴에 먼지를 지우고 이 고난과 어둠의 사이에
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저의 현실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런 자유롭고 환상적인 파라다이스를 꿈꿨던 것 같아요.
그려왔던 paradise I gonna make you paradise.
소리쳐봐는 이미 뭐 이천일 년, 이천이 년 그 시점에 버-, 이제 초안이 이제 머릿속에서 막 뱅글뱅글 돌아가기 시작했었고, 일단은 방송국에서 많이 환영해주는 분위기였어요. 일단 저는 공황장애와 우울증 때문에 병원을 입원했지만 마치 제가 무슨 그 마약 후유증 때문에 병원에 입원하는 것처럼 재활치료를 받는 것처럼 그려졌어요. 그래갖고 뭐 아홉 시 뉴스며 신문 뭐 일면에도 전부 무슨 마약 치료를 받는, 받으러 가는 것처럼 그렇게 됐고, 뭐 치료도 그 안에서 됐겠죠. 근데 그럼 뭐 그렇게 그게 크-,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안 했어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뭐 나와서 이제 대부분의 방송국에서 저를 이제 환영해주는 분위기가 도-, 도대체 이렇게 왜 생겼을까 그랬더니 방송국이나 이런 관계자들이 그래도 이제 현진영이 정신 차리고 뭔가 이제 치료도 받고 이제 혼자서 이제 뭔가 이렇게 해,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구나라고 그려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방송 관계자분들이나 이, 이런 분들이 열심히 해봐라 그러고 이제 환영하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.
어, 나의 모습을 찾고 싶은데 그때는 너무 이미 늦은 거더라고요.
이제 방송가에서도 그런 힘내라 하고 이렇게 저를 도와주는 분위기였던 것처럼 에스엠에서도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고 이러고 나서 활동하니까 후배들하고 같이 콜라보 해갖고 좀 응원해주고 힘을 실어주는 느낌? 그런 분위기가 많았고요. 그리고 그렇게 또 이렇게 매치를 해갖고 섭외하는 프로그램도 많았어요. 뭐 그래서 저는 뭐 이수만 선생님한테도 그 부분은 사실 이수만 선생님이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도 뭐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제가 이제 뭐 다시 한 걸음을 뛸 때 선생님이 도와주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에스엠 후배들을 통해서 힘을 실어주신 게 아닌가. 요람을 했지만 사실 그 후배들하고 이제 방송에서 같이 콜라보, 흐린격속에 콜라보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더 세게 남아 있어요. 저는 사집 음반의 활동 만족도는 저는 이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활동이라는 것 자체가 방송을 많이 나가고 뭔가를 뭐 이렇게 사람들에게 많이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, 이제 뮤지션은 그 음반을 통해서 본인에게 얻어지는 것들, 그것이 뭐 금전적인 것도 있을 수가 있고 그것이 이제 인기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 뮤지션의 삶에 어떻게 반영이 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 그런 면에서 사집 앨범은 그 저를 살려준 앨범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앞으로 현진영이 대중들 앞에서 음악을 더 할 수 있다라고 보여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난 비로소 아픔을 깨닫고 수많은 날들을 아무 일도 없는 듯 반겨야 하나. 잘 가란 한마디로 끝맺은 얘기가.
그 앨범을 마지막으로 대중들이 생각하고 있고 대중들이 알고 있는 힙합이라는 장르의 마지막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, 사실 이 앨범이 끝나면 이제 저는 랩이라는 거를 아예 이제 아, 다시는 안 할 생각이었고, 뭐 시원섭섭하다는 거는 사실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물론 이제 제가 추구하는 새로운 재즈 힙합이라는 장르의 음악 때문에도 이제 이것이 보여주는 것이 마지막이다라고 한 것도 있지만, 실질적으로 랩 음악만이 힙합을 대표한다라는 잘못되어 있는 장르의 개념 때문에 더 이상은 노래하는 사람도 힙합 장르가 있어요라고 말하는 게 너무 이제 지치, 지친 거지. 그걸 오래, 너무 오랫동안 설명을 했잖아요. 랩만이 힙합이라는 그 생각을 하니까 대중들은 아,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. 후배들에게 넘겨주고 이제 나는 그 힙합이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했을 때 그 힙합에 태어났던 재즈의 스윙에서 파생된 힙합이란 비트를 갖고 새로운 형태의 재즈를 만드는 재즈 힙합의 시대로 가야겠다라고 <laughs> 사실 그 시점에 마음을 먹은 거죠.
Street jazz in my soul.
그 소리쳐봐 앨범은 제가 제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. 어차피 이제 그 우리나라에 발표됐던 장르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소리쳐봐라는 재즈 힙합이라는 생소한 장르에 대해서 투자를 할 사람이 있을까라고 뭐 의문점도 있었고, 물론 이제 나중에 음반회사를 통해서 뭐 제작비나 이런 것들을 지원을 받고 했고, 그 음반이 나와서 일 년 동안 거의 사장이 됐었어요. 처음에 이제 그 소리쳐봐로 나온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처음에 만들었을 때 Break Me Down이라는 제목으로 노래가 나왔었어요. 이제 그때 이제 감사하게도 음반 회사에서 투자를 해주셔갖고 제가 이제 제작을 하고, 어, 물론 이제 그 투자금보다 더 많은 제작비가 소요가 됐죠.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에도 복만대 감독이 그 뮤직비디오를 찍었어요. 그 뮤직비디오가 방송 삼 사 금지가 됐어요. 돈을 굉장히 많이 주고 이제 뮤직비디오 제작을 했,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중파 티비에 나오지 못했어요.
Every time 더 높은 곳을 향해 날고 싶니?
또 그 당시에 홍보를 맡았던 분이 안일하게 했던 것 같아요. 방송도 못 잡아오시고 여러 가지 홍보가 많이 부족했어요. 그리고 장르 자체가 너무 생소했기 때문에 티비에도 안 나오지 라디오에도 안 나오지 이러니까 사장되는 분위기에서 저도 이제 거의 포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많은 돈을 들여서 제작을 했지만, 아, 앨범을 이걸 포기해야 된다. 왜냐면 일 년 동안을 방송을 몇 개 못, 못했어요. 어쨌든 Break Me Down이 망했던 거죠. 이게 일 년이 지나서 이제 이천육 년도에 발매가 됐잖아요. 근데 이천칠 년도에 다시 녹음을 해요. 그게 이제 왜 그렇게 됐냐면 Break Me Down을 거의 포기 상태를 놔두고, 아, 이제는 뭐 다른 거를 해야 되나? 재즈 힙합은 아, 한국에서 너무 빠른가? 진짜 그런 좀, 좀 제가 그렇게 절망적인 부분에 좀 사로잡혀 갖고 괴로워하고 있는데, 우연히 작업실 앞에서 예전에 이제 제가 아이더블유비에이치라는 그 팀을 할 때 제 매니저를 했던 분을 만난 거예요. 그분.